생물일 때 진공을 때리고 얼려야 좋음, 좋아요.
네.
한 방에 되는 거잖아요.
음, 잡, 잡자마자,
잡자마자는 거짓말이고, 배에서 잡으면 아침 한 다섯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이제 선착장애들 와요.
네. 그쵸, 이제 들어오죠.
그때 잡았을 때 왔을 때 머리 빼고 내장 빼고 이 진공 포장부터 하고 나서 얼려요.
음,
그러면은 살이 부드럽습니다.
음,
근데 배에서 잡은 선동갈치는 잡자마자 얼려놔요.
음.
얼려 십팔 도, 이십 도에서 얼려놨다가 다시 배, 선착장에 와서 해동을 해가지고 다시 손질을 해서 진공 때리고 얼려요.
해동시키고, 손질하고,
그러면 그 등급이 틀려져 버려요.
음, 음,
맛이 정말 틀려요. 그리고 은갈치 저희도 이거 조금씩 벗겨지긴 했지만 이렇게 벗겨지지 않은 게 최고예요.
네. 음.
벗겨지면은, 음, 이게 인지질하고 무기질이 많아서.